예, 오늘은 나눔 예배이기 때문에 오늘은 설교를 짧게 하고 아, 우리 나눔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심에서 야곱의 후회, 야곱의 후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야곱은 그의 나이 백삼십 세가 되던 해에 죽은 줄로만 알았던 요셉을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애굽 땅에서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사람 바로, 바로왕 앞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버린, 이미 마음에서 지우려고 했지만 지워지지 않았던 그 요셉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는 그런 야곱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나이, 당신의 연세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여자들은 나이를 물으면 아무리 연세가 많이 들어도 잘 안 가르쳐 주더라고요. 우리 박준상 집사 어머니 제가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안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아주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오늘 이 바로왕은 당신 나이가 도대체 몇 살입니까? 라고 묻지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 같으면 물어볼 것이 궁금한 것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그렇죠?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이 바로왕은 야곱에게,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에게 도대체 당신의 연세가 얼마나 되셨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아니, 야곱이 건늙었나? 생각보다 많이 늙었나? 나이를 가늠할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늙었나? 어, 그런 생각도 해보고, 도대체 왜, 왜 물어볼 게 굉장히 많은데, 예? 저 같으면 어떻게 참 고생하셨습니다, 뭐 이렇게 물어볼 건데 왜 하필이면 나이를 물어봤을까? 왜 많고 많은 질문, 하고 싶은 내용 중에 왜 하필 나이를 물어봤을까? 그 이유는 야곱의 대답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네, 야곱의 대답에서 그의 나이를 묻자 야곱은 살아온 날들을 비로소 회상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나이를 물은 이유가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의도가 있는 그런 물음입니다. 바로를 통해서. 몇 년? 백삼십 년을 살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까마득하게 잊었었는데 내 나이가 몇이냐라고 묻자 이제 예전을 회상하게 되는 거예요. 야, 내가 어떻게 살았지? 그러면서 백삼십 년을 필름을 쫙 돌리듯이 쫙 돌리면서 딱 이렇게 요약을 합니다. 그 짧은 순간에 이 백삼십 년을 험악한 인생이라고 요약합니다. 우리 조상들보다 어리지만 가장 고통스럽고 고생스럽게 내가 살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왜 그의 인생이 험악해졌는가? 그는 왜 험악한 삶, 즉 고통스럽고 위험하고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았을까? 오늘 본문 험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 뜻은 정말 위험하고 고통스럽고 내 뜻대로 하나도 되지 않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 고백이거든요. 왜? 왜 이런 험악한 삶을 살았을까요? 딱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자기 뜻대로 살려고 하다가 그렇게 된 것입니다. 자기 뜻대로 살려 하면 자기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신의 뜻대로 살려고 발버둥 쳤지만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다. 그거예요. 한번 돌아볼까요? 백삼십 년 짧게, 짧게 한번 돌아볼까요? 속임수로 장자권을, 형이 받아야 될 장자권 축복을 자기가 받겠다고 속여버립니다. 자기 뜻대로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 대가는 너무나 컸죠. 장자의 복을 빼앗긴 형은 분노했고 도저히 함께 살 수 없었어요. 왜? 장자권을 빼앗긴 형은 야곱을 죽이려고 달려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도망칩니다. 고향을 버리고 사랑하는 부모를 버리고 더 이상 볼 수 없게 된, 된 거예요. 그리고 낯선 땅에 가서 또 삼촌에게 고생고생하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노년에는 그토록 사랑하는 아의 아내 라헬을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끔찍이 아꼈던, 라헬에게서 낳던 정말 끔찍이 아꼈던 요셉도 잃어버렸어요. 그는 장자권의 축복을 빼앗았지만, 그래서 장자권의 축복을 받았지만 이게 축복이 아니라 저주를 받았다고 느꼈을 것입니다. 저주를 받은 것 같은 삶이 바로 그가 평생 살아가면서 느끼고 경험한 세월입니다. 그래서 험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누구의 뜻대로 살려다요? 자기의 뜻대로 살려다. 장자권도 자기가 속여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삼촌네 집에 가서도 자기가 열심히만 하면 무엇이든지 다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만큼 열정이 있고 그만큼 자기 욕망이 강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백삼십 년을 그렇게 살고 보니까 딱 백삼십 년이 된 이 시점에 지금 바로가 물어보는데 그동안 한동안 잃어, 잊어버리고 있었던 백삼십 년의 세월이 쭉 훑어지면서 아, 내 뜻대로 된 게 하나도 없구나.
축복을, 축복의 삶을 내가 빼앗아서 살았지만 이게 축복의 삶이 아니었구나 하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고 그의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바로 앞에서. 내가 우리 조상들보다 오랜 시간을 살지 못했지만 그러나 조상들 못지않은 큰 고통과 아픔 속에서 내가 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가 뭡니까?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 자신의 욕망대로 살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야곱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험악한 삶. 자기 뜻대로 살고 싶지만 자기 뜻대로 살 수 없는 삶. 그것이 바로 험악한 삶이에요. 어떻게 이게 딱 맞는지 몰라요. 저도 오랜 인생을 살지 않았지만 그 육십 년의 인생을 살면서 돌아보니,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돌아보니 누군가 나에게 묻는다면 한마디로밖에 요약이 안 돼요, 제 삶은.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온지도 모르겠고 그냥 주님의 은혜입니다. 난 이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야곱처럼 내가 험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고백이 아니어서 저는 정말 정말 다, 다행스러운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큰 성공을 했거나 큰 부를 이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나 어제도 저는 행복했습니다. 그 전날도 행복했고요. 왜? 내가 하고 싶은 욕망이 내 안에서 그렇게 나를 괴롭히지 않아요. 금요일 날도 제가 우리 어성훈 집사님 놓고 설교하는데 참 쑥스럽더라고요. 두 명만, 한 명 놓고 설교하니까. 그래서 그랬어요. 나는 참 행복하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그토록 좋아하고 가치 없게 여기는 거 나에게는 나는 별로 그 관심 없다 그런 거예요. 예를 들면 좋은 차를 타거나 큰 집에 살거나 통장에 돈을 많이 놓거나 솔직히 그런 거에 나 별로 관심이 없어요. 그런 거에 나, 내게 행복을 주지 못해요. 그런데 어제, 엊그제 내가 이만 이천 원짜리 뭘 하나 샀거든요. 지금도 너무 좋아요, 그게. 그 뭐, 뭘 샀냐면 이마트에 가서 그 야채 뭐 이런 거 튀긴 거, 야채 뭐 이거 튀기, 튀기고 뭐 그런 거를 한 병을 샀어요. 간식을 먹느니 차라리 이걸 먹자 그래서 그걸 야금야금 꺼내 먹는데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우리 딸이 사달라고 그러는데 비싸서 제가 못 사줬거든요. 근데 제가 큰 맘 먹고 그걸 딱 사서 내 사무실 서랍에 놓고서 책을 읽다가 입이 궁금하면 딱 그걸 꺼내 먹는데 정말 행복한 거예요.
어떤 사람은 수십만 원짜리 뷔페에 가서 먹어도 별로 행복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이것은, 이것은 아주 위험한 거예요. 자기 욕망과 자기 뜻에 내 내면의 욕망을 가득 채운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은 아무리 좋은 차를 타도, 저희 노회 그런 목사님이 있어요. 벤츠를 타는데, 아, 죄송해요. 우리 뭐 권사님도 벤츠 타지. 이분은 벤츠를 타는데 누구 장로님이 사주셨대요. 근데 그 무슨 모임이 있으면 나, 나오세요 그러면 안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왜 안 나오세요? 그러니까 벤츠가 기름이 얼마나 많이 먹는지 알아, 목사님? 원주까지 가려면 나 도저히 못 가. 그러는 거예요. 아니, 한 번이 아니라 가득가득. 그래서 제가 좀 화가 나서 그랬어요. 벤츠 타고 다니 좋으세요? 그거 파세요. 차라리 티코 타고 전국을 여행하는 게 훨씬 행복할 것 같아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이, 우리의 관심이 너무 자기 욕망에 갇혀 있으면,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과 자꾸 비교하면서 나 인생은 뭔가, 내가, 나는 뭔가 자꾸 이렇게 되면, 오늘도 우리가 이제 끝나고 나서 배움의 발견이라고 하는 책에 대해서 북콘서트를 할 건데, 그 책을 읽으면서 저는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목사가 무슨 성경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아야지 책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느냐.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그 배움의 발견, 타라 이야기는 자기 자신을 찾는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자기 자신을 찾는 것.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를 찾지 않고 목사들의 말에 자꾸 세뇌당하려고 해요. 자기가 성경을 공부하지 않고 말씀대로 살아보지 않으면 다 세뇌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돼요? 다 목사가 사기꾼처럼 여겨지는 거죠. 저는 그런 의미에서 설교 절대 하지 않아요. 말씀대로 한번 도전해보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한번 시도해보라는 거예요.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라는 거예요. 그래야 세뇌당하지 않아요. 어? 목사님이 말씀대로 이렇게 순종하면 이런 결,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했는데 왜 나에게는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지? 좀 고민해보라는 거예요. 고민하고 생각하고 끊임없이 그 말씀을 따라 살려고 애쓰는 그 여정 속에서 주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깨달음이에요. 그거 없이 그냥 무슨 뭐 이렇게 뭐, 뭐 도네이션 하듯이 이렇게 던져주는 말씀을 그냥 내가 선물 받은 것처럼 하고서 야, 선물 받았다, 은혜 받았다 그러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지 않아요. 세뇌당하는 거예요.
자신의 욕망대로 살면 그렇게 됩니다. 험악한 삶. 자기 뜻대로 살고 싶지만 자기 뜻대로 살 수 없는 삶. 그것이 바로 험악한 삶이에요. 어제도 안수 집사님들 성경 공부하면서 제가 그랬어요. 내 인생이, 내 인생의 주인이 나처럼, 나인 것처럼 여기며 살지 말라. 그 불행이다. 왜? 내 인생의 주인이 나라면 내 맘대로 살아야 돼요. 내 맘대로 모든 게 다 돼야 돼요. 근데 내 맘대로 되는 게 요만큼이라도 있습니까? 없어요. 우리 저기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우리 저기 성도님이라고 부르기도 그렇고 그래서 다음 주에 집사 하려고 그래요. 집사. 왜냐하면 요즘 믿는 게 평생 믿은 거에 압축본이에요. 얼마나 신실하게 기도하면서 하는지. 그래서 다음 주에 집사 임명할 거예요. 예. 예. 아니, 지, 그거 뭐 대단한 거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집사님보다도 훌륭하세요. 아침마다 기도하고 시작하는 분 어디, 어디 계세요? 예? 저녁에도 하, 기도하고, 우리 박준호 집사님 기도하라면 기도하고, 가끔 저를 위해서도 기도하죠? 네, 그렇대요. 그러니 뭐 집사가 아니라 장로라도 주고 싶죠, 저는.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내 뜻보다 훨씬 풍성한 기대 이상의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지금 야곱은 요셉을 보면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럼 상상해 보세요. 평생을 자기 뜻대로 자기 열정을 다해서 남들을 속이고 끊임없이 속이면서 살았지만 결국은 자기에게 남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심지어 흉년이 걸려서 자기 가족조차 지금 어떻게 할 수 없어서 자기 자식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구호물자를 가져오게끔 한 그런 형편에 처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딱 와서 요셉 앞에 딱 보니까 요셉을 딱 보는 순간, 바로를 딱 보는 순간 자기의 삶과 비교가 되는 거죠. 요셉은 버림받은 것 같았고, 어, 형들이 들었잖아요. 팔려가고 버림받았고 아무도 도와주는 것 같지 않았지만 억울하게 감옥에 갇힌 것 같고 그랬지만 결국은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딱 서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마 야곱은 한탄했을 거예요. 이 내 아까운 인생을 내가 이렇게 백삼십 년을 허비했구나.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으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죄를 뉘우치고 구원에 이르게 함으로 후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근심은 죽음과 고통을 가져옵니다. 오늘 야곱의 고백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 있어요. 누가? 사도 바울이. 그렇죠? 여러분이 지금 하는 근심들, 여러분이 지금 하는 염려들, 그것이 인간의 욕망에 의해서 나온 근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입니까? 어떤 것에 희망이 있는지 오늘 우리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아무 삶이, 삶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평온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과 정말 삶이 곤고하고 힘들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는 사람의 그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야곱은 자연스러운 은혜의 삶을 신뢰하지 못해서 자기가 은혜를 만들어내고 자기가 은혜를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려고 하고 이랬던 거예요. 여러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대로 삽시다.
아멘.
예. 그래서 제가 나중에 저는 그러고 싶어요. 제 삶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더니 이렇더라. 내 마지막 고백은 이것, 이고 싶어요. 어제도 우리 상원 집사님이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사회생활 내가 십 년을 해보니 사회에는 치열하더라. 다 속이려고 하고 빼앗으려고 하고 경쟁하려고 하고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 그런데 그래도 믿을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 함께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 모든 걸 다 빼줄 것 같, 같아서 다 줬는데 속여먹고 그러더라. 살벌한 세상이라. 그래도 믿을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밖에 없. 어디 상원 집사 그 고백을 하는데, 아, 내가 은혜를 받았어요, 은혜를. 상원 집사는 저를 별로 안 믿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아, 이 상원 집사 마음의 중심에 그런 마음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참 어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